바닷물이 이렇게 흐르는 거 보셨어요? 아, 물 흐르는 거 보세요. 이게 냇가물이, 강물이 흐르는 게 아니라 바닷물이 흐르는 거예요. 여기가 진도의 울돌목인데, 야, 정말 그 이순신의 명랑해전 보셨죠? 그 현장입니다. 현장인데 물 흘러나간 거 보세요. 물이 돈다는 게 이런 것 같아요. 바닷물이 흘러나가네요. 명랑해전 했던 울돌목에 왔는데요. 물의 흐름이 이게 화면으로 잘 잡힐지 모르겠지만 엄청난 속도로 흘러나가네요. 여기서 이순신 장군이 일본에 다 때려, 일본의 배들을 다 때려 부셨다는 거 아닙니까? 정말 보세요. 저 물 흘러나가는 거. 물소리 들리나요? 대단합니다. 바닷물이 이렇게 흐른다는 게. <laughs> 아.